네, 저희는 지금 이제 강원도 규제특구 사업에서 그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원격 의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국내에서 원격 의료를 실제로 환자들에게 적용해 보기 상당히 어려운 조건들이었습니다. 근본 규제자유특구 사업을 통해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실제 필드에서 원격 의료를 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그 점이 가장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맡은 분야는 고혈압 환자의 원격 모니터링 및 진단 처방 시스템입니다. 강원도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원격 진료를 진행하였고 가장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방이기 때문에 소외받았던 점이 없지 않았습니다. 이번 규제자유특구 지정을 계기로 해서 강원도가 우리나라에서 디지털 헬스케어 원격 의료로는 첫 번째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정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백신이 부족한 상황 또는 백신이 낭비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데이터를 활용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 중요한 데이터가 심평원에 있었습니다. DUR이라는 시스템이 있었는데요. 이 데이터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도 없었고 데이터를 활용할 수만 있으면은 이 모든 서비스를 긍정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었는데 이번에 강원도 규제자유특구 사업을 통해서 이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번 규제특구 사업자로 선정됨으로써 기존에는 수행하기 어려웠던 일반인 대상의 원격 심전도 모니터링 서비스를 수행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일반인 대상의 심전도 모니터링 관련된 비즈니스 모델을 적극적으로 개발해서 세계를 선도하는 웨어러블 심전도 모니터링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그 원격 진료에 대한 부분이 국내 법적인 제도 때문에 실시하지 못하고 있었었는데, 현재 이번에 규제 자유 특구를 통해서 저희들이 원격 진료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이런 기반을 통해서 그 전 세계적인 시장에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주식회사 바이오닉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난 발생 시나 응급 발생 시 또는 군부대나 이런 격오지에서 쉽게 병원에 접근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현장에서 즉각 저희가 촬영을 하고 그 정보를 의료계에 정보를 전달을 하고 그를 통해서 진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비로 이번 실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